주님의 이름은 찬양받으소서. 주님은 모든 민족들 위에 높으시고 그분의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네.
주님의 이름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누가 우리 하느님이신 주님 같으랴. 그 높은 곳에 좌정하신 분, 하늘과 땅을 굽어보시는 분.
주님의 이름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억눌린 이를 흙먼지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불쌍한 이를 잿더미에서 들어올리시는 분. 귀족들과 당신 백성의 귀족들과 그를 한자리에 앉히시네.
주님의 이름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알렐루야.
할렐루야.
동정 마리아님, 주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셨으니 복되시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갈릴래아 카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으셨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다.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어머니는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거기에는 유다인들의 정결례에 쓰는 돌로 된 물동 여섯 개가 놓여 있었는데 모두 두세 동이들이었다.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물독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동마다 가득 채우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이제는 그것을 퍼서 과방장에게 날라다 주어라 하셨다. 그들은 곧 그것을 날라갔다. 과방장은 포도주가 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그래서 과방장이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셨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갈릴래아 카나에서 표징을 일으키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렇게 미사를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 항상 이 미사는 꼭 새로 오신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궁금한 게 이제 그 문자 보고 그냥 오신 거예요? 아까 영등포 성당에서, 그러니까 바로 지난달이죠. 하시고, 예. 가까우니까 또 이제 뭐 와보실 수 있었겠네요. 사실 토요일 오후 세 시가 좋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또 그러면 어떻게 또 처음 오신
삼각교 성당 다니는데요. 저기 그 메시지 받고
아, 아, 삼월 달에 제가 갔는데, 거길. 그치요? 제 기억에는. 어, 그러면은, 근데, 저기, 그때는 못 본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쵸?
저, 저요?
예, 예.
네, 저는 아마 기도미사를 안 갔었나? 뭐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니, 근데 미사 전 타임을 다 하니까, 거기서.
아, 그래요?
그 어린이 미사부터 싹 다 하니까.
그때 못 뵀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예. 뭐, 다른 미사를 갔거나 했겠지, 뭐. 예.
저희 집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네. 예. 아니, 근데 왜냐면은, 저기는 항공대에서 봐서 알던 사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 이렇게 희한하게 여기 있으면서 생각도 못 했는데, 제가 대학교 사목하면서 했던 친구들 계속 보게 되네요. 예. 너무 놀랍게도. 저는 환영합니다. 잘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어, 이제 좀 고민, 현실적인 고민이 또, 또 돼요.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많은 지향을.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괜찮나요? 제가 물어볼게요. 좀. 오시는 분들 위해서도. 예. 근데 저도, 예. 또, 다른, 또, 아이디어가 있으세요?
아이디어 그 뒤에 기도 지향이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예. 네네.
근데 그냥 이름만 네네.
이름만 할까요, 그냥? 예.
왜냐하면 기도 지향이 어떤 건 정말 하느님 뜻에 맞는 기도도 있지만 어떤 건 너무 정욕, 정욕적인 기도도 사실 있거든요.
너무 또, 마, 예, 너무 노골적으로 대학 붙여달라 그러고.
네네네. 그래서 이름만 쭉 해서 올리는 건 어떨까?
<laughs> 예. 예. 뭐, 그렇게 한번 해보고요.
예.
예, 일단은, 예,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뭐 좀, 저도 좀 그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걸 다 일일이 넣어야 할까, 내용들을. 예. 문자의 답은 그렇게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또 여기는 이름만 올라가도 충분히 아시고 주님께서 아시니까, 뭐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래, 뭐, 저도 다양하게 고민을 좀 더 해볼게요. 예. 어, 오늘 사실은 이제 강론하면서, 예, 어, 저에게는, 저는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일단은, 아, 이거를 이제 아침에 하면 안 되겠구나. 전날 해놔야겠구나. 그러니까 너무 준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다른 것들을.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어제도 이제 집에 있으면서, 밤에 있으면서도, 어, 복음, 그러니까 좀 사실 좀 그게 있었거든요. 마음에 좀 쫓기는 일이 있었어요. 말씀을, 복음 말씀을 이렇게 탁 읽고 묵상을 하면은 뭐가 이렇게 탁 와야 되거든요. 주시는 그게 있어요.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영, 영의 그 영감이 확 오는 게 있는데, 그래서 말씀을 또 착착착 찾게, 찾게 되고 묵상을 하게 되는데, 머리와 가슴이 뭐, 뭐가 잡아놓은 것처럼 딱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뇌가 정지했다 그러죠? 정확한, 정확한 표현은. 뇌가 정지돼 있는 거예요. 어제 오늘 계속. 예수님, 저 미사 강론해야 돼요. 성체와 성혈은 중요해도 미사 경본대로 하면 성체 성사에 그게 이루어지지만, 아니 예수 주님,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당신이시잖아요. 여기 어쨌든 사람들이 온단 말이에요. 오후 한 시 반까지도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주님, 어떡하죠? 정말 계속 하늘만 쳐다봤어요. 근데 이제 뭐 어찌어찌 뭐 커피 문제니 뭐 이런 것들은 해결을 했어요. 그래도 날도 덥고 한데, 아, 그래도 근데 역시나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뭐 먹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육신 먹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제 하늘을 쳐다보니까 그제서야 이제 열리더라고요. 오늘 좀 사실 오늘 좀 어제 밤 오늘까지 해서 좀 저는 마음이 다급했고 좀 신기한 체험을 했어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누, 나누고자 하는데 정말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주님께서 감사해요. 아, 뭐라도 주실 말씀을 이렇게 제, 제 영혼에 담아주셔서. 예. 오늘 너무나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너무 풍성한 어떤 내용이 담겨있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라고 요한 사도는 말하고 있죠. 이 이야기인데, 예. 먼저 재밌는 게 이 예수님, 성모님, 그 다음에 그 종들, 예. 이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로. 여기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그러니까 너무 여실히 드러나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예수님과 성모님의 대화를 예전보다 한층 더 깊이 묵상을 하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어머니, 그러니까 처음에 성모님이 이제 이 장 삼 절에 딱 포도주가 떨어진 걸 눈치채고 이 혼인잔치가, 이 혼인잔치가 지금 큰 문제에 부딪히겠구나 느꼈어요. 성모님이 예수님을 조용히 찾아와서 포도주가 없구나 그래요. 이게 뭘, 왜 그럴까, 왜 그랬을까요? 엄마가 아들한테 와서 포도주가 없네, 뭐예요? 포도주 좀 채워줘 이거잖아요. 아주 쉽게 딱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너무 무미건조했죠. 근데 이 대답이 너무 묵상할 게 많은 대답이에요. 예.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시, 안 돼요. 싫어요로 해석하면 안 되는 얘기예요. 여기엔 너무나 많은 게 담겨 있어요. 이 대답 안에는. 이제 저도 좀 이제 일단은 이거는 뭐 이스라엘, 당시 이스라엘이라던가 그 언어 문화권도 좀 봐야 되는데, 이 여인이시여가 참 되게 우리 한국어 정서에서는 예의범절이 무례하잖아요. 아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니한테 여인이시여가 뭔가. 근데 참 희한한데 이 희랍어권, 헬라어 희랍어권에서는요, 이 표현이 가능한 표현이래요. 예의범, 그러니까 이건 주석서를 본 거예요. 예의범절에 딱히 문제는 없는 표현인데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은 아니기도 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의도를 갖고 쓰신 거예요. 뭐냐 하면은 전 처음에 성모님께서 엄마 찬스 이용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저도. 근데 이 기적이 첫 번째 기적이거든요.
그 얘기인즉 성모님도 예수님의 권능이 얼만큼인지 알아볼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잖아요. 공생활하러 나오기 전까지 살면서 그런 기적을 행하거나 권능을 뭔가를 하거나 한 적은 없었단 얘기예요. 예. 그러면은 왜 성모님은 이렇게 포도주가 없어, 없구나 이렇게 했을까요? 성모님의 믿음 안에선 서른 살까지 내 아들을 봤을 때 내 아들 예수는 완전히 남달랐어. 영성이 깊고 비범했기 때문에 충분히, 그리고 가브리엘 천사의 그 예고가, 예언의, 하나님의 그 예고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뭔가 하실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근데, 그러니까 내심 바란 거죠. 포도주가 없구나, 뭔가 해주기를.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한 건요, 영적인 질서, 위치 선정을 잡아주신 거예요. 나 하기 싫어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권위적으로 찍어 누른 게 아니에요. 예. 여인이시여, 저에게 뭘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요, 아직 예수, 우리는 착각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했다고 하고, 대답하고 싶을 때 대답하고, 병 고쳐주고 싶을 때 병 고쳐주고, 마귀 쫓, 쫓아주고 마음대로 하신 줄 알아요, 우리는. 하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이 된 하느님은 룰이 있어요. 인간의 룰을 따라야 돼요. 맞으면 아프고 찌르면 고통스러워요. 인간의 룰은 무조건 따라야 돼요. 즉 예수님 하느님의 아들이었지만 뭘 했어야 됐어요? 성부께 뜻을 물어봐야 됐어요. 오케이 하시는 이는 주님이에요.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에는요, 크게는 두 가지예요. 그 십자가의 그 수난과 고통, 그, 그 여정, 죽음의 여정을 통한 부활을 통한 그 구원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일 번. 두 번째로는 이 질문에 대해서도 난 아직 어머니, 어머니 마음, 어머니의 믿음이 그게 이론, 틀린 마음으로, 틀린 동기로, 틀린 마음으로 하신 말씀은 아니지만 어머니의 생각으로 말씀하지 마세요. 어머니가 생각하는 올바른 믿음으로 말하지 마세요. 질서를 잡으신 거예요. 다시 포지션, 유일한 중재자는 예수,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세요. 유일한 중재자예요. 그분도 아직 그때를 모르니, 아, 난 아직 주님께로부터 받은 게 없는데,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게 없는데 잠깐 기다려 봅시다 해요. 그 의미까지 다 포함된 답변이에요.
그리고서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뭐 이 말씀의 의미도 이제 보일 거예요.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라고 종들에게 지시해요. 성모님께서는. 그러면 이 말은요, 엄마 찬스가 아니에요. 하면 해주겠지가 아니에요. 그 무엇이든지는요, 실패도 성공도 주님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수님. 그냥 맡기겠습니다. 당신께서 알아서 하십시오. 전, 전 여기까지입니다. 딱. 질서를 잡, 질서가 잡힌 채로 들어가자. 이제 또 여기서도 이제 성모님의 순종 통해서 순종이 이제 나왔어요. 뭐냐면요, 우리도 흔히 자기 생각, 자기의, 그다음에 아까 소위 말하는 엄마 찬스, 관계성에 의한 어떤 주관적인 영역도 내가 생각하는 걸 다 내어놔야 돼요. 감정, 특히 감정들. 내가 이거, 나, 난 이렇게 경험해왔고, 내가 이렇게 느껴왔고, 그러니까 이런 믿음, 이 믿음 옳겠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까지도. 예수님조차도 거기서 바로 다 말하고 마음대로 안 움직이셨어요. 아직 저의 때가 아직 아닙니다. 저 잠깐, 저 함께 우리 주님을 봐야 합니다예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이 종들이 재밌어요. 저는요, 이 종들이야말로 진짜 대단한 종들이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마 물동이 물을 채우라 그랬어요. 근데 여섯, 물동이 여섯 개인데 두, 두세 동이들이가 어느 정도 양인지 제가 주석보를 보니까 칠십오 리터이거나 백십오 리터래요. 포도주 한 병에 칠백칠, 칠백오십인가 그렇잖아요. 이거 백이십 병이 넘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스케일도 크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그냥 아주 그냥 마음 잡고 제대로 하신 거예요. 스케일도 크게 그냥. 그냥 먹고 다 죽어! 이거, 이거죠 뭐. <laughs> 그 정도, 그 정도의 와인이면. 예. 어쨌든 양이 중요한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종들은 뭘 봤어요? 물을 다 가득 부었잖아요. 물을 다 가득. 전 이것도 엄청난 일이라 생각해요. 아마 이걸 꽈방장에 주라 그랬을 때 어떤 종은 말은 못했지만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내 종 인생 사십 년, 오십 년에 이런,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하면서 이걸 어쩌라고 하면서. 근데 너무 놀라운 건 그 종들도 아무도 예수님 앞에, 여기 성경에 아무 기록이 없어요. 아무, 보통 아무 기록이 없다는 건요, 제가 봤을 땐 저는 거기에 묵상해, 묵상했어요. 그 종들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표정으로도 이상한 표정을 짓지 않고 그냥 시킨 대로 했단 얘기예요. 그대로. 표정이조차 드러나지 않았고 아예 그냥. 그랬을 가능성이 너무 높을 것 같은 거예요. 아무리 묵상을 해보고 이 상황에서 주님의 그, 그 안에 같이, 이 안에 내가 같이 들어가 있을 때 아무리 묵상을 해봐도 저 역시도. 예. 어쨌든 뭐냐면요, 내 인생 경험과 내, 내가 눈으로 본 인식, 그럼 내가 평생 본 물은 물이 아닌 거예요. 종의 입장에서.
그렇잖아요. 내 인생이 부정당하는 듯한 과학적 경험과 인생의 경험이 다 뒤집히는 체험이거든요, 이건. 객관적인 것까지도 자기 부정을 해야 돼요. 이게 신앙, 이게 순종, 순종이란 말 안에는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엄마 찬스니, 엄마 평생 기른 그, 평생 내가 아들 예수 키운 그 마음과 그 관계성, 그것도 부정해야 되고, 내가 옳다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내 신앙 방식, 이건 정말 맞는 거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내가 확신하는 그것까지도 다. 예. 다 부정해야 돼요. 자, 자기를 다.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 모두를 다. 어느 것 하나 쉽지 않죠, 사실은. 예. 이 과정이 이루어지자 혼인잔치의 역사가 일어나요. 예. 그리고 저는 이 물, 이 물이었지만 포도주가 된 이 신비, 이 안에서 결국 뭐예요? 이게 여기서 이제 놀라운 걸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미사니까 그때로 시작해요. 근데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제가 보여드릴, 읽을게요. 너무너무 놀라워요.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은요. 잠깐만요. 자, 사흘째 되는 날로 시작해요. 사도신경 한번 외워볼까요? 우리가 한 부분. 무덤에서, 무덤에 묻히시고 사흘날에 부활하시오. 사도 요한은 의도를 갖고 쓴 거예요. 성령 안에서 의도를 갖고 사흘째 되는 날. 이거는 부활의 영광과 관계 있는 날이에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다음에 양쪽 도둑은요, 다리를 꺾었어요. 그냥 죽었나 안 죽었나 확인하려고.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창으로 찌, 옆구리를 찔렀어요. 찔렀더니 피와 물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이 물과 피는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물이 포도주로 변화한 거는요, 바로 주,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피의 용서의 그, 예, 보혈과 두 번째로 상징하는 건 그분이 물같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 인생에 그분의 그, 그분께서 개입하심으로써 그 십자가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여정, 그, 그 동아리의 물과 피는 그걸 의미해요. 즉 그래서 이 사흘째 되는 날, 이날의 이 첫 기적의 의미는 앞으로 예수님이 이루실 십자가의 죽음과 구원, 그래서 부활의 승리, 그리고 뭐냐면 마지막으로는 이 혼인잔, 혼인잔치까지예요. 우리가, 우리, 우리 혼인잔치요. 우리 죽어서 천국에서의 혼인잔치. 네. 우리 모두 이 주님께서 주신 이 주님의 피를 마시고 그 십자가의 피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의 이 옷이 깨끗하게 빨아져서 깨끗해져야 질 때 비로소 우리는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함께 영원한 그 천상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기적에서 앞으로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뭘 하실 거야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셔서 뭘 하시고 너네 어떻게 하실 거야. 그것이 바로 혼인잔치야. 너네가 너네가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 너네가 그 예수님의 피로 빨아져서 십자가의 은혜가 부어져서 너희가 그 예수님의 피로 겉옷을 빨아서 깨끗하고 순결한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너희가 신부가 돼서 혼인잔치 함께 할 거야. 믿는 이들은. 예. 그러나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예, 이 성체와 성혈이 사실은 심판의 도구가 된다는 무서운 말씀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꼭 전해요. 코린토전서 십일 장 삼십 절부터 쭉 이십육 절부터 쭉 보세요 한번. 예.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성찬례에 참여하고 그 빵을 먹는 자들은 빵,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미사 안에서도 사실 매일같이 예행 연습하는 거예요. 혼인 뭐 어떤 거? 혼인잔치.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삶 안에서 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은혜를 입어서 그 보혈로 내 영혼의 옷을 깨끗이 빨아야 돼요. 매일매일을. 그런 가운데서 모시는 성체와 성혈이 될 때 그 성체와 성혈로 미사 안에서는 피를, 우리의 영혼을 빨 수 있고 그래서 신부로 설 수 있는 거고, 또 본질적인 영적인 의미 자체가 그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려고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예. 물은 세례예요. 세례를 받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예. 세례성사를 통해서 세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살겠다는 서약을 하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전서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예. 세례는 몸의 때를 씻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양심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올바르게 살겠다고 하는 서약입니다. 서약입니다예요. 예. 안 그래, 만약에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려면은 세례 받으면서 우리가 핸드폰 업데이트 하듯이 딱 해서 업데이트 누르면은 쫙 업데이트해서 쫙 업데이트 인간이 돼서 그 죄 더 이상 안 짓고 깨끗해져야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거를 약속하신 적도 없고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예. 결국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포도주, 바로 그리스도의 그 성혈, 거룩하신 성혈에 힘입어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은혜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뭐다? 성모님과 종들이 보여줬던 바로 자아버림의 순종이에요. 예. 자아를 완전히, 그러니까 자아버림은 다 부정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물을 봤어도 포도주를 하시니 예, 포도주입니다. 아멘 해야 되는, 하는 그 온전한 믿음. 예. 그냥 엄마 찬스니, 어, 예수님 저 알잖아요. 저, 저 이런 것도 했고 저런 것도 했고 저 아시잖아요. 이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내가 뜻하는, 내가 그려왔던, 내가 추구했던 그 의로움이나 신앙 모든 것까지도 다 내어놓고 주님께서 아니라 말씀하시면 멈춰서서 주님께서 제시하시는 길로 곧바로 아멘하고 걸어갈 수 있는 그 마음, 그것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으로서 그분의 보혈로, 그 거룩하신 성혈로 예, 빨아서 우리 영혼을 깨끗이 씻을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겁니다. 예, 그 여정을 거쳐서 예, 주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거고, 이 사흘째 되는 날 부활 때 함께 우리도 부활하여 영광을 누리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여정이 지상 여정이에요. 끝까지 순종하며 사랑하며 사는 여정. 예, 그래서 물 같은 우리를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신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께 끝까지 순종해서 그 포도주에 그 취해서, 주님의 포도주에 취해서, 주님의 피에 취해서 정말 우리의 영혼이 마지막 날에는 구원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겸손되이 은총을 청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